콜레스테롤 높으면 오메가3 먹으면 안 되나요? 혈관 건강을 위해 오메가3를 복용했는데 오히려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상승한다고 하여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 LDL 콜레스테롤이라고 해서 반드시 해로운 것은 아닙니다. LDL 콜레스테롤에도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이 중 크기가 큰 패턴 A 유형은 혈관에 침착되지 않고 필요한 세포로 흡수되어 콜레스테롤이 제 역할을 하도록 돕습니다. 오메가3 섭취로 증가하는 LDL 콜레스테롤은 바로 이 패턴 A 유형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뿐만 아니라 오메가3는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항염작용을 수행하므로 혈관 건강에 전반적으로 이로운 성분입니다. 여러분의 다음 궁금증은 뭔가요?